전국에서 함께 시청하고 계시는 식구님 여러분, 그리고 예배를 함께 정성 들여서 올려드리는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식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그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린 지도 금주가 이제 4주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제가 좀 금년도 우리 성전이 해결하고 넘어가야 될 그런 부분들 중에 우리가 가장 지금 일해왕님 말씀 중에 전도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전도를 하기 위해서 우리 한국 성전과 세계 식구들이 세 가지 부분을 지금 어렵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전도를 하려고 하니까 그 세 가지 부분을 해결하지 않고는 전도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이대왕님께서 한학자 어머님을 왜 비판하고 또 어머니가 잘못하고 계십니다 하고 말씀을 드림으로써 많은 식구들로부터 불효자라고 말을 들으시면서도 또 그 불효자라는 말을 듣는 것을 아시면서도 왜 그렇게 말씀하실 수밖에 없었던가 하는 부분이에요. 두 번째는 한씨 어머니를 지금 계심에도 불구하고 강현실 참 어머님을 참 아버님의 천주 대상으로 세우셔서 천주 완성 축복을 왜 시키셨는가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축복이라고 하면, 결혼이라고 하면 거룩한 예식으로 생각하는데 왜 이대왕님께서는 총을 들고 축복을 하게 하셨는가 하는 부분을 이제 앞으로 이 한목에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단락별로 이어서 말씀을 이 유튜브로 해놓아서 우리 식구님들이 전도 활동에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진행을 해나갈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식구님들께서 많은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는 이대왕님께서 왜 한씨 어머니를 이 한국에 계시면서 그 잘못하고 있으시다면 그 잘못한 부분을 왜 막지 않으시고 저 광야에 나가셔서 비판을 하고 계시는가 하는 부분의 첫 부분의 말씀을 드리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아마 이것이 오늘 다 드리지 못하고 몇 번으로 나누어서 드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말씀에 길면 또 말씀을 다 경청을 안 하기 때문에 짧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 드리는 말씀은 제가 한 20분 뭐 전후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원래는 하나 참 부모의 혈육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딸이 될 것이었는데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타락한 아들, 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류 시조가 잘못한 그것을 해원성사해 주기 위해서 다시 오시는 부모가 재림주요 구세주라는 것입니다.
아주 <clears throat> 해원성사, 그것을 해원성사에 주시위에서 다시 오시는 부모가 재림주요 구세주라는 것입니다. 자, 아버님께서는 참부모님을 세우시고 한시 어머니를 장성기 완성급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장성기 완성급.
사람이 완성기로 들어가기 위해서 자유선택, 자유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자기가 선택해야 돼요. 선과 악을 분리하면서 선이면 선, 악이면 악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머님이, 한씨 어머니가 완성기로 들어가기 위해서 아버님께서 대신 하실 수는 없어요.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 완성까지 가야 돼요. 물론 아버님의 지도 받으면서 장성기 완성급으로 갈 수 있는데 완성기로 가기 위해서 한씨 어머니는 선과 악에 대해서 선과 악을 선택해야 돼요. 선이면 선, 악이면 악. 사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어머니는 살아보시면서 한 번도 본인의 섭리적인 선택을 할 기회가 없었어요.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아버님을 따르니까, 아버님께서 모든 섭리적인 결정을 하시니까 따라가기만 하면 됐어요. 모든 자녀들 똑같고. 근데 이제는 처음으로 한시어머니 인생에 처음으로 아버님께서 승화하신 다음에 처음으로 섭리적인 결정을 만들어야 됐었습니다. 처음으로. 아버님 없이. 그 엄청난 자리에서 선을 선택할 거냐 아니면 악을 선택할 거냐, 사랑을 선택할 거냐 권력을 선택할 거냐, 관계를 선택할 거냐 파워를 선택할 거냐. 해와처럼 선이면 선, 나의 남편을 존중하면서 나의 메시아 구세주를 올리면서 선을 선택할 거냐, 아니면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메시아다, 내가 독생녀다, 이 이단적인 악을 선택할 거냐, 이거예요. 아버님께서 바라시 원하신 천일국, 어? 아버님께서 바라시 원하신 혈통과 3대 왕권, 그것을 선택할 거냐, 아니면 본인의 힘과 정평을 선택할 거냐. 이것이 어머님의 선택이었습니다. 처음으로 섭리적 선택 중에 처음으로 자기가 해야 됐었어요.
근데 참 비극과 같은 것처럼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어머님을 타락했어요. 사랑을 선택하지 않고 자식들과 핏줄을 선택하지 않고 파워와 권력, 절대 권력 중에서 아버님 존중하고 영광 돌리고 선택하죠. 본인 자기를 영광 추구하는 이기심을 선택하고 악을 선택했죠. 그러니까 가정연합이 폭발적으로 멸망되고 더 많은 싸움이 일어나고 더 많은 간부들 중에 더 배신하고 칼찔림이 생기고 서로서로 죽이는 악하게 멸망되는 내용들. 김석병, 뭐 김효남 같은 사기놈들이, 안효율 같은 사기놈들이, 예? 여러분이 다 그 놈들한테 경배하는 사기놈들. 김효율이 뭐 36가 배신자들, 아버님 팔아먹었던 놈들한테 악을 선택하는 놈들이 이제 여러분의 노예의 주인들 돼버렸어요. 아버님께서 축복하신 축복 가정들이 천일국 주인 되지 않고 천일국 노예들 돼버렸어요. 아버님 배신하는 놈들한테 노예들 돼버렸어요.
네, 지금 이대왕님께서 참 아버님 성화 이후에 참 어머님으로 세워지셨던 한학자 어머니가 어떤 사명을 하셔야 되는가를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창조 원리에 보게 되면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의 목적을 아실 수가 있어요. 그 창조 원리에 남자를 하나님께서 왜 지으셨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참된 혈통을 중심하고 남자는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의 성전으로 아담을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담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제 성장을 해서 인격을 완성하면 절대성을 지켜서 인격을 완성하는 단계까지 스스로 성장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렇게 되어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온전히 쓰여질 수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중심하고 절대 신앙, 절대 사랑, 절대 복종함으로 하나님과 심정적 일체를 이룰 수 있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그 아담으로 그 남자로서 완성되어지고, 그리고 해와는 어떤 창조 목적을 가지고 지었느냐? 해와는 하나님의 딸이자 아담의 아내로 지었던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아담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선함을 받고 선하게 완성 실체가 되어진 아담 안에서 해와는 아담 안에서 아담 앞에 절대 신앙, 절대 사랑, 절대 복종함으로써 아담과 심정일체를, 그리고 아담과 해와는 하나님을 중심하고 사랑의 일체를 이룸으로써 하나님의 실체적인 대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담 해와는 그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의 그 온전한 실체로 쓰시기 위해서 창조를 하셨는데, 이 피조 만물과 천사까지도 주관할 수 있는 주관주로 세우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담 해와와 더불어서 모든 피조 만물도 성장 기간이 있었습니다. 이 소생, 장성, 완성, 이 성장 기간에는 이 직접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게 아니고 간접 주관을 하시도록 창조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간접 주관권에 있는 아담과 해와는 스스로 이제 성장해서 인격을 완성해야 했습니다. 이 자연 만물은 지금 하나님이 지으신 원리대로 성장해서 완성되어집니다. 그러나 인간은 이 성장 기간에 스스로 본인의 인격을 완성하고 이 완성 실체가 되기 위해서는 이 성장 기간에 이 본인의 자유의지에 의해서 자유행동을 결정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이대왕님께서 말씀을 주신 대로 아버님이 계실 때 장성기 완성급까지는 아버님을 따라오면 한씨 어머니는 되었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버님 성화 이후에는 이제 한씨 어머니 자신이 섭리적으로 이제 결정을 해야 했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말하면 이 아버님께서 이제 그 2013년 1월 13일 기원절을 통해서 하나님 결혼식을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결혼식을 하고 완성, 그 천주 축복식을 하시고 나서 모든 축복 가정들을 입적 축복을 시켜 주시겠다고 말씀을 해오셨어요. 그런데 아버님께서는 약 6개월을 앞에 두고 성화를 하셔서 하나님 결혼식을 하시지 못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성장 기간에 있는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은 하나님께서 자유와 책임을 주셨다는 거예요. 자유와 책임. 그러니까 아버님께서 이 라스베가스 섭리를 하신 그 말씀에 보면 아버님께서는 한씨 어머니를 위해서 97%의 책임을 해주셨는데 참 3%의 책임은 한씨 어머니가 이루어야 된다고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럼 그 3%가 어떤 책임이냐 하는 거예요. 그 3%가. 그 3%는 바로 오늘 이대왕님께서 주신 말씀과 같이 첫 번째, 아버님을 하나님의 실체로 재림 그리스도로 아버님을 믿고 모시고 그 아버님이 주신 그 말씀, 그리고 아버님께서 하나님과 아버님께서 가장 중요시 여기신 혈통, 그 혈통을 중심하고 3대 왕권을 세우셨어요. 그러니까 그 3대 왕권을 보호하고 그 3대 왕권을 세워서 실체적인 하나님의 혈통을 이어나가도록 하셔야 되었어요. 그리고 아버님께서는 하나님의 실체로서 이 땅의 선한 이상세계, 그리고 참사랑의 세계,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이 부자의 관계를 만들어 놓은 세계, 그 중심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 위에 그 하나님의 창조 이상을 실현하시기 위한 아버님께서 세워놓으신 그 말씀을 중심하고 이 2대 왕권을 아버님 성화 이후에 세워서 아버님의 뜻을 받들 수 있도록 하셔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님 성화 이후에 이제 2013년 1월 13일 이 기원절날 한씨 어머니는 2대 왕님에게 세워드려야 될 이 왕관을 본인이 스스로 쓰고, 본인이 이제 본인의 그 본인을 중심한 한씨의 혈통을 주장하고 본인의 파워를 앞세우고 본인의 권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이 아버님의 혈통을 3대 왕권을 광야로 내보냈다는 것입니다. 이름으로써 이대 왕님께서는 한씨 어머니가 그렇게 가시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을 개별적으로 많이 충언을 드렸지만 한씨 어머니는 그 충언을 받지 아니하고 다 묵살해버렸어요. 그리고 이 지금 이대왕님께서 이제 개인적으로 충언을 드려도 받지 않으시니까 설교를 통해서 공개적으로 이제 한씨 어머니에게 말씀을 드려요.
어머님이 그렇게 가시면 안 됩니다. 어머님이 그렇게 가시면 하나님께서 어머님을 저주하십니다. 어머님께서 그렇게 가시면 아버님께서 어머니를 버리십니다. 그러니까 어머니 그렇게 가시면 안 됩니다 하고 눈물로 호소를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주변에 한씨 어머니를 모시고 있는 주변의 지도자들은 이대왕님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나가서 조용히 있으라면 조용히 있지 왜 그렇게 말이 많느냐? 그리고 본인이 왕이 되고 싶어서 어머니를 핍박하고 있다. 이런 이단적인 말을 이제 드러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대왕님께서 어머님을 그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마는 이대왕님 이렇게 절규를 하십니다. 내가 내 어머니를 아버님께서 지옥으로 보낸 것을 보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나는 이렇게 절규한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내보다 나의 어머니를 사랑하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 내가 사랑하는 그 어머니가 지금 이단적으로 나가면 지옥으로 가야 되는데 지옥으로 가는 것을 나는 막기 위해서 이렇게 내가 막내로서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이다. 나도 이 일을 하고 싶지 않다 하고 절규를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분을 알지 못해서 그분에 대해서 본인이 왕이 되고 싶어서 본인이 모든 권력을 차지하고 싶어서 한씨 어머니를 비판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매도를 해왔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그 이대왕님께서 광야에 나가시고 나서 그 광야에서 어떤 삶을 살아오셨는지 또 이대왕님께서 어머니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하는 것을 저는 누구보다도 옆에서 2008년부터 저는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아버님 성화 이후에도 한국을 방문했을 때는 언제나 그때 말씀하신 게 나와 신준이는 어머니를 끝까지 사랑하고 모실 거라고 그렇게 다짐하는 말씀을 계속 저는 들었어요. 그런데 어머님 개인적으로나 그리고 이 공개적으로 말씀을 해도 듣지 않는 그 어머니를 놓고 이대왕님께서는 많은 기도를 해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어머니를 바로 세우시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렇게 이 공개적으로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하셔도 받지 않으시니까 결국은 아버님의 뜻을 받들어야 하는 이대왕님으로서는 이 한씨 어머니의 그 잘못 가는 길을 계속적으로 말씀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설교를 왜 들어야 되는 것입니까? 이 설교는 오늘도 말씀을 주셨죠? 하나님의 말씀을 놓고 나를 비춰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 살아왔으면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것이 이 설교를 듣는 우리의 목적이잖아요. 아주?
아주.
그러니까 결국 이 설교는 그냥 말 잘하는 거 듣기 위해서 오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서 그 하나님 앞에 정렬되는 내가 되고 또 그 정렬이 안 돼 있던 부분을 회개하고 다시 돌아가기 위한 부분이 우리가 이 설교를 듣는 것이란 말이에요. 예, 그렇게 놓고 볼 때 이대왕님께서는 개인적인 어머니와 자녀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중심하고 종적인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이 설교를 통해서 공개적으로 공적으로 밝힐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아, 그 집안 문제니까, 우리 교단 문제니까, 그 교단에 지금 잘못된 것을 안에서 조용히 이야기하면 됐지, 왜 그것을 지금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전 세계가 알게 만드느냐, 이 부분에 비판도 하는 사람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보이십니까? 안 보이시잖아요. 안 보이시지만 하나님은 안 계신 곳이 없으시잖아요. 사탄이 있습니까? 사탄이 보여요? 권사님, 사탄 보여요? 안 보이죠? 안 보이는데 없어요? 예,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과 사탄은 보이지는 않지만 실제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대왕님께서는 공적인 입장에서 그 부분을 공개적으로 말씀을 하실 수밖에 없으셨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런 입장에서 오늘은 여기까지 첫 말씀을 드리고 다음 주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